전화번호를 누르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Hey everyone! 안녕하세요. 에듀테이너 김아란입니다. 오늘은요, Aran TV의 첫 굿즈인 휴대폰 케이스가 나온 날입니다. 예! 아니, 예! <laughs> 제가 여러분과 함께 끼고 싶은 휴대폰 케이스를 아주 오랫동안 제작을 했는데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 휴대폰 케이스에는요, 5가지 문구가 적혀 있어요. 제 인생에 그리고 제 가치관 형성에 아주 도움이 되고 영감이 되어준 5가지 메시지 그리고 마음가짐이 적혀 있는데요. 그동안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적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또 오래 간직하고 싶어 하셨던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메시지를 하나하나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요. 휴대폰 케이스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딱 2주간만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문구는요, 제가 병원 브이로그에서 이야기했던 건데요. 바로 We can't choose what happens to us, but we can choose how we respond. 바로 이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선택할 수 없지만 거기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선택할 수 있다라는 말인데요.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 아픈 상황, 수술해야 하는 상황, 또 이게 제대로 나올지 모르는 상황, 이런 건 제 선택이 아니잖아요. 제가 결정하고 제가 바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게 달려있는 것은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잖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감사하기로 선택했어요. 슬프고 무섭고 화나고 이거는요, 감정이에요. 전 그걸 탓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 감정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감사한 걸 적어봤고 그걸 여러분께 공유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거나 좀 힘들고 속상하고 낭망이 될 때 여기서 어떻게 반응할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휴대폰 케이스에 어떤 문구를 적으면 좋을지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 문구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두 번째 문구는요, 바로 이겁니다. Your only comparison is your old self and your potential self. 이건요, 제가 예전에 끝없는 성장의 비결이라고 해서 자꾸 비교하게 될 때라는 제목으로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끝없이 성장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꾸 비교하게 되면 낭망하고요, 좌절하고요, 그 사람 되게 재수없고요, 혹은 안주하게 돼요. 응? 비교했을 때 난 쟤보다 낫잖아 라는 마음으로. 근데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끝없이 성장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저를 저 자신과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설레요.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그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전의 나와, 과거의 나와, 어제의 나와 현재의 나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러면 설레요. 왜냐하면 나 이만큼 발전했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발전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제가 자존감 강연에서도 이야기했었는데요. 이전보다 나아지고 있다면 나를 격려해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방법은 최상의 나와, 정말 모든 잠재력을 다 펼친 최고의 나와 현재의 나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보다 설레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와, 내가 저렇게 될 수 있어? 헉, 내가 저런 무대에? 난 저렇게 멋진 여자가 될 거야. 난 저렇게 멋진 사람이 될 거야. 그런 설렘 때문에 막 빨리 그 사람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하게 돼요. 그래서 나는 끝없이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비교하실 거면요, 여러분 스스로와 비교하세요. 그래서 이번 문구도 아주 좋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마음에 드시면 선택해 주세요. 세 번째 문구는요, 제가 예전에 명품이 되는 법이라는 영상으로 학벌의 꼬리표를 벗어나자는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예요. 바로 Your stage is the world 이겁니다. 여러분, 당신의 무대는 세계예요. 이건 팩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해주고 싶었던 말은 뭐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넓은 세상에 살아요. 그리고 비행기도 있고 인터넷도 되고 우린 세상에 갈 수 있는 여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세상을 무대로 보고 여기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어디서 살면 좋을지 이렇게 살펴보고 최선을 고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거기를 이렇게 딱 봤는데, 아, 나는 한국이 가장 좋겠다라고 해서 한국에 살고 한국에서 무대를 펼치는 건 좋은데요. 처음 시작부터 내 무대는 한국이고 서울이고 대구이고 부산이고 너무 작게 시작해서 거기 어쩔 수 없이 있는 거라면 저 원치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의 무대가 세계인 건 팩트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기억하셨으면 해서요. 여러분께 이런 문구도 준비했으니까요. 와닿는다면 여러분 핸드폰에 우리 같이 새겨요. 네 번째 문구는요. 바로 이렇습니다. Freely you have received, freely give. 이 말은요, 제가 교환학생 때 미국에서 홈리스 보호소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으로 봉사활동했을 때 되게 와닿았던 문구였는데요. 거저 받은 것을 거저 나누어라 라는 말이에요. 제가 거저 받은 게 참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홈리스 아이들을 보면서 나는 노력하지 않았는데 홈리스가 아닌 부모에게서 태어났구나. 나 그거 노력해서 얻은 거 아니고 내가 막 성취한 거 아니고 내가 값을 주고 산 것도 아닌데 값없이 주어진 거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한 것들이 되게 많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누군가는 저보다 그런 값없이 받은 게 더 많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더 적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아, 세상이 불공평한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값없이 받은 것만이라도 값없이 어느 정도는 좀 나누면서 살아야겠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freely you have received, freely give 이런 메시지로 제가 테드 강연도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께서 공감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건 사실인 것 같아요. 우리가 값없이 받은 것이 어쩌면 값을 주고 산 것보다 더 중요하고 소중할 수 있다는 거. 제가 학위가 없인 살아갈 수 있어요. 하지만 뇌가 없인 살 수가 없을 거예요. 제가 예쁜 집, 멋있는 옷 없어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사지, 거저 주어드는 시간, 소중한 생명 이런 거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잖아요. 어쩌면 우린 값없이 받은 것이 더 소중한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메시지가 공감이 되고 좀 새기고 싶었다면 핸드폰 케이스에 이렇게 딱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에 나오는 말인데요. 공감되시는 분들은 선택해 주세요. Freely you have received, freely give. 마지막 문구는요. 제가 한 번도 이야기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 바로 이겁니다. No one can decide how you feel without your consent. 당신의 허락 없이 당신의 기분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여러분의 감정은 여러분이 주인이에요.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다고 믿어보세요. 저는 어렸을 때 한 10년에서 15년 정도 짜증난다라는 말조차 쓰지 않았어요. 그런 말을 하는 게 자존심 상했어요. 감히 내 외부에 있는 게 나를 짜증나게 해? <laughs> 난 그런 허가증 안 내줘. 감히 나를 짜증나게 해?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런 오랫동안 습관을 유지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런 말을 쓸 수도 있어요. 아, 짜증나 할 수도 있지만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나지도 않고 저를 그렇게 많이 방해하거나 무너뜨리지도 않더라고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상처 주려고 하고 누군가 여러분을 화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한 번쯤, 응? 허가증 안 내줄 거야. 감히? 아니, 난 괜찮은데? 나는 행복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는 거죠. 누군가 여러분에게 상처 주고 화나고 아프게 하는 것도 어쩌면 여러분이 그걸 허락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구 한번 기억해보세요. No one can decide how you feel without your consent. 자, 이렇게 5가지 문구 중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 케이스에 얹으실 수 있는데요. 케이스 디자인이 총 15가지입니다. 짱이죠. 그래서 15가지 곱하기 5가지 문구하면 75가지 디자인 이제 실화냐? 여러분 하나하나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그냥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색깔로만 준비했어요. 검정색, 짙은 붉은색, 그리고 분홍색, 그리고 보라색, 민트색, 흰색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리석 문양의 케이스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그냥 기본 대리석 문양이에요. 그래서 흰색에 회색 디자인 되어 있는 거고 또 이렇게 나뭇잎이 그려져 있는 것도 있어요. 이건 저의 최애템인 것 같아요. 제가 대리석도 좋아하고 싱그러운 이 느낌, 제 이름이 맑은 난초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끼워 맞췄을 때 <laughs> 여러분이 고민된다면 요거 추천하고요. 그리고 하늘색, 흰색, 분홍색이 섞여 있는 대리석 문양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대리석이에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되는데 이런 하드 케이스 말고 나는 말랑말랑 젤리 투명 케이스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글씨가 살짝 만져져요. 그래서 날카로운 거 좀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케이스의 문구 상단에는 영어로 dream이라고 써 있는데요. 그건 꿈이라는 뜻도 되지만 드린다라는 뜻의 드림이라는 말도 돼요. 거저 받은 것을 거저 드림하며 살고 싶다는 게 저의 dream, 꿈이기 때문에 적었는데요. 이번 폰 케이스를 통해서 여러분께도 선한 영향력과 긍정적인 메시지를 드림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적었어요. 드림 폰 케이스인 만큼 수익금의 10%는 여러분과 함께 드림하는 의미로 기부하려고 해요. 어디에 기부할까 하다가 인스타그램에서 여러분께 의견도 구했었는데요. 제 생각엔 태어났는데 부모가 없고 살아가는데 식량이 없는 것만큼 가슴 아픈 일이 있을까 싶어서 지파운데이션을 통해 보육원 식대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함께 드림할 수 있는 드림 같은 이 꿈 같은 기회를 마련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이나 개인 후원을 원하시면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구매는 한국과 미국 주소로만 가능합니다. 한국에서는 바로 배송받으실 수 있고 미국 거주자분들께는 제가 일괄적으로 받아다가 일일이 배송해드릴 거예요. 받으시면 인증샷 아시죠? 해시태그 AranTV, 해시태그 드림폰케이스, 그리고 사진 속엔 AranEnglish 태그 잊지 마세요. 그럼 제가 하트 뿅뿅 눌러드릴게요.
구매는 지금부터 딱 2주간 받습니다. 그래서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타고 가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케이스 직접 문구도 고르고 디자인도 골라서 주문하시면 돼요. 그러면 2주 뒤에 일괄적으로 배송해서 여러분 집으로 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커플 케이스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8월에 한국에 방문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오랫동안 있으면서 여러분을 만나는 강연도 하고 일도 하려고 해요. 첫 강연은요, 저희 인생학교 특강이 될 것 같아요. 크리스와 함께 사랑, 연애, 결혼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만 떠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대화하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 그때 이런 거 하나씩 하고 오면 얼마나 좋게요? 제가 진짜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막 녹아버릴까요, 여러분? 진짜 우리 커플로 하고 이렇게 막 사진도 찍고 이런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도 이야기 나눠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케이스가 있으시든 없으시든 괜찮으니까요. 여러분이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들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고 싶은 거 적용해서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우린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울었어.